안녕하세요. 송중의 전영민입니다. 오늘은 이 도다리, 도다리 미역국입니다. 도다리 전복 이런 식으로 들어갔습니다. 자, 이거를 오늘 또 우리 옆집분께서 또 사주시네요. 먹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일하나 보지? 출발했다고
도다리 한 마리는 벌써 먹었습니다. 요 도다리 한 마리 했었거든요. 벌써 먹었습니다.
오늘부터 와서 일하나?
도다리 미역국 전복 들어가고, 맛있겠죠? 보글보글 끓고 있고. 음. 자, 여러분들 화면을 조금 바꾸겠습니다. 좀 바꾸도록 할게요. 화면을 조금 바꾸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먹고 싶죠? 오늘 또 다른 날과 또 틀린. 있네. 응. 여러분들, 이거는, 요거는 전복입니다. 전복. 미역국의 전복입니다. 안 해보셨나요? 미역국의 전복. 음. 어, 뜨거라. 일단 뺏기, 좀 식까. 너무 뜨겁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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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음.
응? 음, 됐다. 요렇게.
여기 가위 여기 있네.
음.
잘라갖고 먹으라고 가위 준 거야.
음. 음.
야, 여기 집게도 있어.
자, 여러분들 전복은 잘랐습니다. 이렇게 전복 제가 가위로 방금 잘랐거든요. 여러분 한 점씩 하세요. 음, 음, 맛있다. 음, 음, 네, 전복. 전복 드세요. 음, 전복 한 마리 먹었습니다. 음,
뭐나?
밥을 말아야 돼. 밥을 많이 먹어. <laughs> 여러분, 한 군데는 도다리, 한 군데는 미역입니다. 한 군데는 하얀 거는 도다리고, 요는 미역입니다. 드세요. 아, 아, 또 시원해. 나는 그 대목에 있잖아.
음,
그, 어, 그 새애가 떡국을 물에 이제 불어놔서 아침에 이제 한 사람들 먹기다고 이제 세 사람씩 먹기다고 이제 세 사람 먹어가지고 불어놨다.
음, 음, 어, 어, 음,
물에 바짝 불어놓고 이제 아침에 시간이 돼도 닌 데서 전화가 안 오는 거야. 나는 마음이 안 좋지. 동생 불러가지고 야 미역국 아 저거 떡국 끓여라. 어디 갔는가 보다 안 보인다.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삼 인분을 끓였는데 끄적끄적 해가지고 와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막.
음. 그래갖고
음.
안주에 형수가
음.
한상 차려왔대.
음.
그 뭐야 반찬만
음.
고기하고 뭐. 그래갖고 내 그 아이고 떡 아이고 그러니까 떡을 떡을 안 좋아하는 거 알거든.
음.
그래 가지만은 밥을 밥을 전자레인지에다가 데펴갖고 한 그릇 가져왔더라고.
음.
그래 그거 갖고 아침 먹고 아침 아침도 뭐 열두 시 다 돼가 먹었으니까. 그래 그거 먹고 난가놨다 저녁 먹고 이랬다.
음. 음.
근데 전화기도
음.
집에서 형수인데 자꾸 전화가 와갖고 전화 받지도 안 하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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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, 전화기는 아예 그런 거 꺼버렸다 이거.
음.
그러니까 통화가 안 되지.
그럼.
우리 집에 오지.
응?
이거, 이분이 죽었나 살았나 하고 문이나 한번 열어봐야지.
<laughs> 맞네. 아, 그 생각을 못 했네. 내가 맞을 놈이네. 아, 안 되네. <laughs> 맞네. 시청자분들 내가 맞을 놈이죠. <laughs>
이분이 죽었나 살아 숨 쉬나.
야, 음, 도다리.
자, 이제부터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맛있어.
미역국, 미역국 도다리도
음,
빼, 빼 발라갖고 그냥 해놓으면 우리가 그거 먹기는 좋아.
음,
아, 요거 지금 다, 다 발라갖고 했거든.
음,
빼 있는 것도 있어. 미역국이.
음. 했던 것처럼.
응, 그렇지.
음. 자, 여러분들, 저 미역국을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게요. 여러분들, 미역국에 뼈가 들어가 있는 게 있고 뼈가 없는 게 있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입맛대로 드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. <laughs> 야, 우리는 지금 뼈 없는 거를 시가지고 먹고 있어요. 음. 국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좀 식을 때까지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바로 발라야. 음. 아. 여러분들 드세요. 도다리입니다. 와, 바지 못 입겠더라, 이제.
응?
바지 못 입겠어.
왜? 적어서?
어, 허리가. 이제 삼십이 같은 거 이런 거 입어야 되겠다.
어?
<laughs> 이제 삼십이 같은 거 입어야 되겠다. <laughs>
늦었지?
어?
늦었어.
어. 그때 당시는,
아니, 무슨 말이냐 하면은,
어.
내가 지금, 내가 지금 바지를 지금 삼십이를 입고 있는데,
오, 그래?
삼십이.
그때 내 옛날에는 그 이십팔 이런 식으로 입었잖아.
응. 그냥 삼십 입다가 적어야 안 돼.
음, 음, 음.
그래서 삼십이로 바꿨어.
그 집에 바지 하나 있던 거, 그거는 지금, 그, 이거 잠그도 못해. 간시 간시 잠가 놓으면. 자, 여러분들 도다리 드세요. 고기 좀 더 먹어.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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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다 먹어.
응.
싹 다 먹어.
야, 도다리 내가 좋은 거 니 먹어봐라. 아까 내가 너무, 너무 다 먹어갖고.
<laughs> 음. 아. 내 근데 한 마리가 너무 많다. 음. 그 미역국에 밥 말겠습니다. 아, 다.
응? 음. 난 식가서 뭐야? 빨리 먹어.
요, 요, 요 식으면 되지, 넓은데.
여러분들 요래 식가서 먹겠습니다. 요렇게 떠봐서 식가서 먹을게요. 음, 맛있어. 음. 우리 한국 사람 또 김치 먹어줘야, 먹어줘야 되겠죠. <laughs> 아, 내가 좋아하는 무김치. 아, 아, 아.
많이 먹어.
음, 안 먹었어.
멋지게 배웠죠. <laughs> 자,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자분들 끝까지 지켜주신데 감사합니다. 나중에 많이 들어오세요.